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조 태조 채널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한 오토파일럿에 대해서 한번 제가 느낀 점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내 심장을 두드리는
자, 지금 고속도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오토파일럿이나 에이치디에이 투의 백미는 아마 고속도로에서는 어, 다 잘 작동을 하죠. 그리고 지금 에이치디에이 투도 차선 중간을 아주 잘 물고 갈 정도로 이브이나인에서 아주 이 고속도로에서 나오는 이 선이 정확함에 의해서 잘 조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고 햇빛이 쨍한 날이 이 오토파일럿에서 발생하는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고속도로에 올라왔고요. 여기서 오토파일럿을 걸어보겠습니다. 자, 오토파일럿이 들어갔고요. 지금 시간대에서 햇볕이 쨍하지 않, 않은 것 같지만은 저는 지금 핸들을 또 가볍게 흔들라고 나오죠. 요 시간대에 계속 이제 차를 이 주 동안 타면서 어, 지금 보시면 제한 속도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제가 초과 세팅을 해놓긴 해놨습니다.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 어, 차선, 차선 잘 유지하고 있죠. 보시면 센터로도 아주 잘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당연히 이거야 뭐 adaptive cruise도 아주 잘하는 앞차 따라가기. 그리고 지금 하이랜드에서는 오에스에스, 유에스에스가 없이 센서가 없는 상황에서도 아주 잘. 근데 지금 보시죠. 갑자기 속도가 줄죠. 일단은 요게 지금 지나가는 하이패스입니다. 기본적인 하이패스 삼십 킬로미터가 아니라 고속도로 중앙에 있는 이제 패스하는 하이패스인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속도가 주는 걸 보셨죠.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이제 확인해 보니 어드바이저님은 이제 우리가 이 오토파일럿 자체 기본 개념이 비전 프로 아니겠습니까? 그 카메라에서 보이는 지금 또, 어, 지금 또 급하게 속력을 줄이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고 지금 차들이 뒤에서 계속 쫓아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갑자기 속력을 줄인다면 아마 바짝 붙어 있는 차가 있다면 후방에서 사고가 나겠죠. 여기 지금 제일 좀 안타까운 그 상황인데, 이제 원리상으로 봤을 때는 비전 프로로 의해서 이제 그늘, 그늘이 발생, 터널이 꼭 들어가지 않더라도 명암 차이가 심하게 났을 때는 일단 카메라로 이제 인식을 하기에는 조금 불안한 감이 있어서 그런지 오토파일럿이 아주 보수적으로 속도를 낮춰버립니다. 근데 속도를 낮추는데 아까 보다시피 속도를 너무 급하게 낮춰서 처음에는 제가 오토파일럿을 사용하다가 깜짝 놀라서 엑셀레이터를 꾹 밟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디에이 투나 우리가 아는 현기차는 어 일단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하고, 일단 하이랜드도 내비게이션 기반이지만 저런 부분에서는 앞차를 터널에 들어갈 때도 속도를 줄이지 않고 앞차를 잘 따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요. 제가 집에 있는 다른 전기차도 아주 잘 쫓아갑니다. 근데 오토파일럿의 꼭 저 부분, 터널이 아니더라도 그늘이 심하게 지는 부분에서는 속도를 너무 감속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좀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지만 일단은 예전에 보다는 많이 좋아졌다고 어, 얘기를 들었습니다. 꼭 테슬라를 처음 타시는 분은 앞을 보시다가 그늘이 나온다면 일단은 한번 좀 긴장을 좀 늦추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오토파일럿을 켜놨다고 한들 운전은 본인이 해야 되겠죠. 본인의 책임이 있고, 지금 오토파일럿이 잘 되고 있었고, 제가 이 세팅하는 걸 잘 몰라서 앞차와 아주 바짝바짝 붙어 다녔었는데 지금 보시면 오른쪽 그 조그 셔틀에서 우측으로 밀면 이렇게 거리가 좁혀지고, 그리고 최고는 칠까지 이렇게 됩니다. 저는 항상 최고, 왜냐 아무리 이 에이아이든 소프트웨어도 잘하지만 휴먼 에러보다는 로스율이 적고, 적고 에러율이 적지만은 언제 한번 실수하면 저의 생명을 컴퓨터에 맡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멀리 차 간, 차 간의 거리를 두신다면 일단은 경고가 뜰 것이고 그게 반응할 수 있는 시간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 외에는 무난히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 자, 핸들을 움직여 달라고 할 때 살짝 핸들 잡고 있으면 풀어지죠. 앞에 보시다시피 뭐 차선의 중앙은 뭐 아주 탁월하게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코너에서는 어떻게 돌까요? 속도를 자기가 낮추고 핸들을 꺾는 모습을 보이죠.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코너에서는 아무래도 지금 나온 이브이나인도 코너에서 잘 돌지만 코너에서 속도를 줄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 코너에서 속도를 제대로 줄이고 앞차를 잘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 요거 이 부분에서는 아주 만족스럽고요. 이상 오늘은 오토파일럿에 대해서 간략한 소감과 약간의 단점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또 장거리 주행 시에 또 오토파일럿이 얼마나 잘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기차 태아조 태조 감사합니다.